어제 리허설 할 때 애들도 서로 장난 진짜 많이 쳤거든요. 막 서로 서로 인사하는 말투 막 따라하면서. 근데 오늘도 따라하더라. 맨날 내 말투 따라해 맨날. 어?
드릴님 오늘따라
맨날 대박박도 따라하고 내가 어? 텐코 시부키시다 이러면은 맨날 막 갑자기 그때 그 리허설 때는 어떻게 했냐면
드릴비님 타임해주세요.
그래도 오늘은 약간 다들 자기 인사대로 했는데 리허설 할 때는 내가 제일 처음에 이제 텐코 시부키시다 이러면은 막 갑자기 린도 막 아우쿠모 리니시다 이러면서 하나코 나나시다 유주와 리코시다 이러다가 이제 이브님이 이미 처음에 인사해놓고 애들이 다 그러니까 갑자기 이브시다 이러면서 막 다 따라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도 오늘은 다들 각자의 인사를 하더라고요.
반응이 좋아 크크.
반응이 좋다고? 아니 반응은 나보다 다른 애들이 더 그런데 나는 진짜 약간 뭔가 어떻게 반응하지? 모르겠어 사실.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일단 리니의 반응하는 이것도 너무 웃기고 리코도 진짜 웃긴데 나나도 괴롭히면 웃긴데. 막내 동생 같은 느낌이라고요? 내가 제일 어른이잖아. 나 어? 난 1000살이잖아. 나 화장실 갈래요. 나 화장실 갈 거야. 흥.